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공무원연금하고 국민연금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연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공무원연금이 간혹 가다가 국민연금보다 훨씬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공무원연금에는 여러 가지 혜택이 추가적으로 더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놀랄만한 일이 아닐 수 없죠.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공무원연금이 국민연금하고 마찬가지로 조기에 신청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5년 동안 최대 빨리 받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감액률이 다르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공무원연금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이 된다면요, 어떤 좋은 혜택이 있을까요? 대기업보다 급여가 상대적으로 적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평생 직장으로 안정적이죠. 국가가 파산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요. 그 다음에 제반 혜택이 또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것이 뭐냐면요, 세계 최고의, 한국 최고의 연금, 공무원 연금을 평생 수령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고수익은 물론이고요. 거의 확정된 것이죠. 그 다음에 현재 가치의 연금을 평생 지급하다 보니까 장수하거나 물가가 아무리 올라도 엄청난 금액의 현재 가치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하고는 달리 국민연금이 개혁된다면 보험료를 계속적으로 더 부담해야 되겠죠. 하지만 공무원연금은 일부 부담할 수는 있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기금이 고갈된다고 해서 부과 방식으로 남아있는 사람들이 엄청난 보험료를 부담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9%죠. 하지만 국민연금 관련돼서는 4.5%에서 지금 14%까지니까 7%까지, 13%니까 6.5%까지 납부를 하게 되는데요. 지속적으로 국민연금은 그 기금이 고갈된다면은 20%, 30%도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무원연금은 그 정도까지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공무원연금은 기금이 고갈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과 방식으로 절대 전환하지 않죠. 세금으로 보존해 주기 때문에 정말로 엄청난 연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고 연금은 공무원 연금이란 말을 감히 할 수가 있습니다. 낸 돈 대비해서 받는 돈이 엄청나죠. 수익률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돈만 내면 수익률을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국민연금하고도 비슷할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투자라고 한다면요, 걱정을 하죠. 심지어는요, 저축을 해도 이자율 때문에 걱정을 하고, 투자는 당연히 투자 수익률 때문에 걱정하죠. 변동폭이 엄청 크죠. 그리고 놀라운 것은 또 연금보험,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을 가입해도 공시율 변동에 따라서, 투자 실적에 따라서, 여러 가지 환율 변동에 따라서 리스크가 노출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은 2. 국민연금, 공무원연금은요, 그 수익률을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돈만 내면 알아서 최고의 수익률을 주고 알아서 최고의 현재 가치의 연금액, 물가를 반영한 연금액을 평생 지급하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평생 물가 상승률을 체증해서 지급하기 때문에 물가가 10%, 20%, 100%, 1000%, 10,000% 올라도 관계없고요. 그 다음에 장수 120세, 150세, 200살을 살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비해서 쓰레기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것은요, 장수하면 장수할수록, 장수하지 않아도 현재가치, 연금액의 현재가치는 똥값입니다만은 점점 점점 심해지겠죠. 그 다음에 물가가 예상보다 조금씩 더 올랐다, 2.5% 생각했는데 그래도 똥값인데 만약에 3%다, 3.5%다 그러면요, 휴지 조각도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금개혁, 공무원 연금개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부과 방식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이미 기금 고갈됐지만 부과 방식 아니죠. 그러니까 부담액이 조금은 늘 수 있겠죠. 하지만은 대부분은 다 국민의 세금, 예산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그러한 리스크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그런데요, 공무원연금하고 국민연금은 조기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조기 수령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65세 때 연금이 개시되는데 1년, 2년, 3년, 4년, 5년까지 조기 수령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60세부터도 연금 수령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먼저 받으니까 당연히 감액을 해야 되겠습니다. 디메리트가 있겠죠. 자, 그런데요, 기본적으로 뭐 연기 안 하고, 조기에 받지 않고 연기한다면 당연히 또 증액해서 주긴 합니다만은요, 놀랍게도 공무원연금은 국민연금처럼 연기제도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비교할 수는 없고요. 조기연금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감액률이요, 1년에 6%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5년 동안에 감액을 한다. 그러니까 5년 동안 먼저 받는다. 그러면 30% 감액이 되겠습니다. 삭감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1년에 6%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100만원 받던 사람이 70만원 받으니까 70만원 받은 사람이 100만원 받는다고 생각한다면요, 그것은 그 30% 갖고는 턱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42%, 42, 43%는 돼야지 가능하다 보니까 이 5년 동안에 30% 감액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40몇 프로 감액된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이에 반해서 놀랍게도 동일한 보건복지부에서 관할하고 있겠죠. 행정자치부에서 공무원연금도 관할하겠습니다만은요. 어쨌든 간에 같은 정부에서 관할하는데 공무원연금 감액률은 1년에 6%가 아니라 5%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5년 동안 먼저 받아도 25%만 감액된다는 거 아닙니까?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 살면서 이렇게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따라서 공무원연금을 조기에 수령할 경우 1년에 5%씩 감액되고 5년 동안 먼저 받는다면 25% 감액되니까 100만원 받을 사람은요 75% 받는 것이죠. 25% 감액돼서 75%를 받게 됩니다. 75만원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5년 먼저 받는다. 그럼 75%를 받게 되는데 반면에 국민연금은 6%씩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국민연금은 5년 신청 시에는, 조기 신청 시에는 기본연금액의 70%밖에 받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일하게 5년 동안 먼저 받는데 이렇게 감액률이 다르다 보니까 국민연금의 상대적 손실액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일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200만원 받는 국민연금의 경우 국민연금 5년 조기 수령한다면 30% 감액돼서 140만원 받겠죠. 60만원 못 받습니다. 공무원연금은 25% 감액되니까 150만원을 받습니다. 똑같이 받는 5년 먼저 받는데 공무원연금이 10만원 더 받는 것이죠. 1년에 120만원 더 받습니다. 자, 이랬을 때 만약에 90세까지 수령한다고 가정해 본다면요, 매년 3%씩 상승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65세 때부터 받는다고 가정해 보는 것이죠. 그랬을 때 국민연금은 공무원연금 대비해서 무려 6천만 원 손실이 발생되고요. 100세까지 산다면 9,440만 원의 손실이 발생이 됩니다. 이것은 연금 개시 시점의 기준으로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65세, 그러니까 60세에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죠. 지금 당장 60세가 된 사람이 조기 연금 신청했을 때 90세까지 생존할 경우 매년 3%씩 체증한다면 6천만 원, 100세는 9,440만 원이라고 하는 바로 엄청난 금액을 손해를 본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동일한 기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감액률 때문에 엄청난 거의 1억 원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4%가 아니라 5%, 6%, 7%라면요, 이것은 2억, 3억, 4억, 5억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요, 60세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60세 당한 사람의 미래가치로 판단한 거거든요. 하지만 20살 먹은 사람이 공무원연금하고 국민연금을 가입했다. 이랬을 때는 60세까지 40년 동안의 미래가치를 반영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40년 동안의 물가상승률을 반영한 미래가치로 해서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세가 65세에 연금 개시되는데 각각 250만 원 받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공무원연금, 국민연금 모두가 똑같죠. 자, 그런데 5년 조기 수령한다면은 당연히 물가상승률별로 손익이 달라질 겁니다. 왜냐하면 60세에 받으니까 20세 기준으로 봤을 때 250만 원 받는 사람들이요, 40년 동안 물가만큼 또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60세 수령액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가상승률 3%만 적용했을 때 국민연금은요, 70%만 받으니까 70% 받는 금액에 그 3% 적용하면 571만 원을 받게 됨에도 불구하고 공무원연금은요 25%만 감액되다 보니까 3%씩 계속 상승한다면 65세 되는 시점에 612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래 가치로 받는 거 맞죠? 그러다 보니까 당해년도 1개월 동안에 받는 매월 그 차액은 무려 41만 원을 그냥 앉아서 손해보는 것이죠. 국민연금은 매년 490만 원, 이거 적은 금액이 아니죠. 하지만 60세부터 수령하지만 100세까지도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계속적으로 3%씩 상승한다고 가정해 본다면 국민연금은 53억 8,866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것도 적은 금액은 아니죠. 좋은 연금이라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공무원연금은 57억 7,366만 원을 받게 됩니다. 7,356만 원을 받게 되다 보니까 차이가 무려 100세까지 수령한다면은 3억 8,490만 원, 공무원연금이 동일하게 5년 먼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8억 3,490만 원 더 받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 20살 먹은 사람은 120세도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물가 3%일 때 120세까지 산다고 하면 국민연금은 115억 7,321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감액된 상태에서요. 공무원연금은 123억 9,986만 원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120세를 산다면 8억 2,666만 원 국민연금 손해고 공무원연금은 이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물가가 3%만 되겠습니까? 앞으로 더 오를 수도 있겠죠. 5%가 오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로 경천동지한 일이 벌어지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저서가 있습니다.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 꼼짝마 금융, 현명한 자녀, 아이를 위한, 부모를 위한, 어른을 위한 동물과 자연 이야기 2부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한테 신청하시면 각권 몇천 원씩 밖에 안 됩니다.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물도 있습니다. 자, 5%일 때 과연 어떻게 될까요? 20살 먹은 사람이 공무원하고 국민연금을 각각 가입하고서 5년 먼저 받았을 때 과연 100세까지 살았을 때 얼만큼 손해가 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100세까지 188억 9,980만 원을 받습니다. 이에 반해서 공무원연금은 202억 4,979만 원 받으니까 100세까지 무려 13억 5천만 원 정도 손해가 발생됩니다. 앉아서 손해가 나는 것이죠, 국민연금이. 왜냐하면 감액률 5% 때문에 그렇습니다. 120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국민연금은 무려 550억 이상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공무원연금은 589억 6,635만 원을 받게 되겠죠. 자, 이 두 상품이요, 진짜로 엄청난 거 아닙니까? 하지만 공무원연금이 훨씬 더 좋다는 것이죠. 차이가 무려 거의 40억 원 정도를 더 받습니다. 조기에 받다 하더라도 공무원연금이 훨씬 더 좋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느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공무원연금에 대한 혜택이 아닐 수 없죠. 국민연금의 혜택을 똑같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액률이 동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국민연금이 더 많이 감액률이 동일하지 말고 감액률이 더 적어야 됩니다. 거꾸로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은요, 국민연금은 세금 투여하는 바가 없습니다. 요 근래 세금 투여하는 거 크레딧 때문에 110억 정도밖에 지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무원연금은 엄청나게 지속적으로 밑빠진 독에 물붓기로 세금을 투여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금이 투여되는데 감액률이 훨씬 더 유리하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감액률이 다를 필요가 있느냐 이거죠. 국민연금은 세금 지원이 거의 없고 공무원연금은 세금 지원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감액률이 다르면 안 되고 오히려 국민연금 감액률이 더 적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부조리를 인식하는 첫 번째 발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인식해서 우리가 국민적 운동을 통해서 국민연금 감액률 공무원연금하고 최소한 동일하게 25% 해야 된다. 아니면 국민연금은 세금 지원도 없는데 20%로 하라. 이런 식의 운동이 벌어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이것이 부조리 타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억지 요구가 아닙니다. 사회정의를 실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거는요, 한 번 더 나중에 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정말로 소비자들, 국민연금 2200만 명 가까이 가입했는데 이 사람들이 대부분의 국민 아닙니까? 그 사람들한테 불이익을 주면 안 되겠죠. 자, 그런데요, 공무원연금 받던 사람이 또 두 개의 연금을 모두 받는 방법이 또 있어요. 국민연금 받던 사람이 공무원연금 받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요, 젊어서 가입했을 수는 있겠지만요, 젊어서 공무원이 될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그것이 힘들죠. 하지만 공무원은요, 바로 퇴직하면서 국민연금까지 두 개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이런 장점이 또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적연금 연계라든가 아니면 연계하지 않고 60세 전에 퇴직해서 임의 계속가입이나 기타 등등 반환일시금, 기타 추납 이런 것이 있으면 다 합쳐갖고 10년만 납부하면 연계 없이도 두 개의 연금, 최고의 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공무원연금 받는 사람의 커다란 혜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요, 공무원연금 받을 수 있는 사람에 대한 컨설팅을 잘한다면 정말로 그 사람은 엄청난 노후생활비를 최고의 상품 두 개를 얻을 수가 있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신의 편에서 조언해주고 관리해주는 현명한 종합자산관리사, 그 멘토, 이 사람이 절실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고 노후 준비 성공할 수 있고 자산관리, 은퇴 준비, 그리고요 포트폴리오 구성을 통한 투자관리, 절세 전략까지 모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정말로 줄줄 새는 돈의 낭비, 이거 몇천만 원, 몇억, 수십억, 수백억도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좋은 사람 만나십시오. 능력 있는 사람 만나십시오. 자기 편의 사람 만나십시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 만나는 건 여러분 복입니다. 복불복이 아닐 수가 없겠죠. 이 방송을 본다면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없는 법이죠. 공짜 은퇴 노후준비 컨설팅을 통해서 꼬임에 빠져서 들어가서요, 허접한 은퇴설계 받고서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하고 거기다가 또 설상가상으로 종신보험, 각종 보장보험, 쓸데없는 ISA, 예금적금, 뭐 펀드 이런 거 가입해놓고요, 나중에 폭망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공짜 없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왜 자꾸만 공짜에 현혹되십니까? 여러분이 공짜를 좋아하니까 자꾸만 공짜 컨설팅이 마케팅으로 유효하다는 거 아닙니까? 공짜로 불러놓고 덤터기를 씌우는 거 아닙니까? 자기들의 그런 쓰레기 연금이나 종신보험 이런 거 팔아서요, 자기들의 배만 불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은 거기에 대해서 배만 불릴 때 그것의 기여도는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의 희생이죠. 여러분의 눈물로 그 보험사나 기타 금융기관이나 판매인, 연금보험 판매인, 종신보험 판매인들이 어떻습니까? 돈잔치를 벌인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그거 공짜 컨설팅에 넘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제값 치르고 컨설팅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값 치르고 유료 컨설팅 받으세요. 0.01 주고요, 99.99 받아가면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이 현명한 인간의 어떠한 판단 아니겠습니까? 당장 공짜라고 들어갔다가 나중에 수억, 수십억, 수백억 손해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이 고민 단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이 되겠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3대 100년 대계 100년 동안의 세금 우산과 투자 우산을 펼쳐 제공하고요. 심지어는 건보료도 확실하게 줄일 수가 있죠. 그런데 3대가 뭡니까? 30대, 300대, 1000년, 만년대계도 가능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 실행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Next Generation Plan입니다. 7월 22일 화요일 오후 2시 세미나 합니다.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 북악스카이웨이 북악스카이웨이 팔각정입니다. 하늘 레스토랑 그 2층에 있거든요. 거기서 합니다. 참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7만원 입금하시면은 그때 뭐 다가하고 음료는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7만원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죠. 성함을 010-5473-9327입니다. 오시는 분은 제 저서에 사인해 드리거나 아니면 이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늘 레스토랑 전경이 되겠습니다. 팔각정 진짜 멋있거든요. 자, 이 경관이 대단히 훌륭합니다. 가족 힐링도 되겠죠. 주간에도 그렇고 야간의 야경은 대단합니다. 360도 서울시 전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 힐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시는 길 모르시면 내비 찍고 오시면 되고 아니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 한계령 축소판에 꼬불꼬불한 이 길도 한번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라이브 코스로 최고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서울 시내에서는요. 그 다음에 콘스탄트 김의 자산관리 콘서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이죠. 참가비 5만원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합니다. 간혹가다 지난주에는 10시부터 3시 반까지 했습니다. 무려 5시간 반을 했습니다.
5만원 내고요. 50만원, 500만원, 5천만원 턱도 없습니다. 그 이상 5억, 50억, 500억 그 이상의 절세와 자산관리, 자산 증대 효과를 노리시기 바랍니다. 주제는 다양합니다. 질의응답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노후준비, 은퇴준비, 국민연금 많이 받는 법, 기타 등등 자산관리, 투자 포트폴리오, 보험 및 금융상품 평가분석, 재배치라든가 상속세, 증여세, 종소세, 건보료, 법인세, 양도세, 절세 전략 모든 것들, 자산관리 전반, 주식, 채권, 펀드에 대한 평가분석 이런 것도 모조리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시는 길은요, 아그로타타마라고 하는 카페가 되겠습니다. 저랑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 한성대 입구 6번 출구에서 나오셔갖고 01번 마을버스 타면 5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매니저가 필요 없죠. 연예인들, 스포츠 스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전에 박찬호 무슨 뭐 매니저 있었지 않습니까? 에이전트. 그 사람으로 인해서 엄청난 금액을 벌었죠. 똑같습니다. 지금은 매니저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매니저가 여러분 편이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에이전트 편이면 안 되죠. 여러분 편이죠. 그거랑 동일하게 자산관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건강검진 받으면서 왜 자산관리 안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공짜 컨설팅에 속지 마시고요. 유료 컨설팅 받으시면서 더 많은 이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 보험 및 금융기관에 소속되어 있지 않는 프리랜서를 만나셔갖고 여러분 편에서 항상 최고의 컨설팅을 되도록 여러분 함께 좋은 그 현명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현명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로 거듭날 수가 있고요. 가족 모두 자산관리, 투자관리, 절세관리 만년되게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